그 다음 보여드릴 메뉴는요, 패션후르츠를 이용해서 요거트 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유 백오십을 블렌드 볼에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플레인요 파우더 육십 그램을 블렌드 볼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음 이백오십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매장에서 가장 센 파워로 블렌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렌딩이 되는 동안 컵에다가 패션후르츠 익스를 한 펌프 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식감, 씨앗의 식감을 즐기기 위해서 블렌더와 같이 믹싱하지 않고 컵에 별도로 담도록 할게요. 컵을 살살 돌려서 드리즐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플레인요 요거트 베이스를 컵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으시면은 살짝 섞어주시는 것도 방법이세요. 이렇게 요거트를 담아주시고 노무라 허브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션후르츠 요거트 스무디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매장에서도 요거트 파우더와 이렇게 스위트페이지 익스 오 종을 이용해서도 다양한 메뉴 제조가 가능하니까요. 매장에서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혹시 더욱더 구-, 매-, 다양한 메뉴라든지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다면 셀플러스스튜디오 클래스에 오셔서 많은 메뉴에 대해서 알아가시고 배워가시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인스타 라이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